지금 이제 주력 기어비에 대해서 이제까지 어, 언급을 해왔는데, 주력 기어비 속에 중요한 게 있더라 이겁니다. 어, 이 중요한 게 단순히 어, 조밀도를 올려서 변속 범위를 어, 그 잡는 걸로만 해석했는데, 지금 어, 엠티비나 로드나 어, 거의 다 십칠, 어, 십오, 십칠, 십구, 이십일 이렇게 패, 패턴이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다가 로드나 엠티비나 거의 이 구간에서는 어, 이런 이티씨 차이가 나는 건데, 간혹 이제 로드에서 여기에 그 십육이 들어가기도 하지요. 자, 중요한 건 여기서 아주 중요한 내용이라고 하고 이야기 말씀드릴게요. 저도 이거 이제까지 제 주력 기어가 이걸로 알았습니다. 그래서 적정 cadence에 평소 이십칠, 그러니까 이걸 약 한, 어, 칠십 퍼센트를 일로 갑니다. 그리고 달릴 때 한 이십 퍼센트를 일이 가고요. 여기에서 한 십 퍼센트를 이런 식으로 배당을 하고 달립니다. 막 강변길이나 쭉 항속길에서, 그죠? 평지 항속에서 이런 식으로 달리는데, 여기 이때까지 제가 이 십팔이 딱 들어오니까 이게 주력 기어라는 거를 그때 알게 된 것이죠. 즉 십구에서 십칠까지 가는 데서 cadence가 무려 십이 퍼센트나 어, 그 저기 올렸다가 떨어지는, 그러니까 이, 이 시속 삼십 킬로미터를 못 맞춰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젖산이 쌓이니까 자꾸 이쪽으로 오는 거였죠. 그런데 십팔이 십구가 십팔로 떨어지는 순간 이게 이제 안정화됐다라는 거를 느끼게 됐고, 여기에서의 적정 cadence니까 그냥 일 점 오 킬로미터가 정속일겠죠. 그죠? 여기서 정속이 이는데 여기에서 약 육에서 칠 퍼센트의 어, 어떤 출력을 올려주면 쉽게 이 삼십 킬로미터 언저리까지 가더라 이거죠. 그래서, 그래서 지금 배당을 보면은 약 이게 오십 퍼센트의 배당을 가지고 있고요. 예, 이게 약 한 삼십 퍼센트, 이게 약 이십 퍼센트. 그래서 평속이 거의 이십구 킬로미터로 상승 요소가 발생하더라. 즉 이십칠에서 이십구까지 적어도 일 점 오 이상은 상승 요소가 발생할 것이다. 자, 이게 뭔 얘기냐? 주력 기어비가 여기 여기 여기에 존재하는 수가 있다 이거죠. 여러분들이 지금 타고 계시는데 틀림없이 상당히 비어 있습니다. 이 빈 공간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일단 이 빈 공간을 없애서 자기 주력 기어가 얼마나 되는지에 대해서 먼저 찾아낸다면 이런 저처럼 아다리 잘 되면 이런 상황이 연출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계속 여기에 십칠을 공격할 수 있다는 거죠. 여기에서는 굉장히 취약했지만은 십, 십팔에서는 쉽게 십칠을 공략하기 때문에 이미 정속이 어느 정도 이십팔, 이십구에서 놀고 앉았는 그 삼십 놀고 앉았는 이 상황에서는 이 속도까지 떨어지는 상황들은 연출이 거의 안 되더라. 이십일까지는. 예? 그래서 십구도 어, 좀처럼 진입을 안 하고 여기에서만 어, 계속 노는 상황이 나오는 거죠. 팔십 퍼센트가. 그래 여기에서 이십 퍼센트를 점유를 잘 못하다가 여기에서 약 한, 어, 전체적으로 따지면은 약 한 육십, 칠십 퍼센트를 이 십칠, 십팔 티에서의 어, 조건을 창출하게 됐다. 이게 바로 의외의 복병이다라는 거죠. 즉 조밀도를 십칠에서 일 티씨 차이에서의 조밀도를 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로 인해서 변속의 충격을 없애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뒤통수 맞는 거는 이 십육, 십칠, 십구 이 라인업에서 비어있는 이것들이 삽입됐을 때 들어가는 어떤, 어, 자기 주력 기어비에 에, 찾지 못했던 그거를 찾게 되는 그런 것들이 연출될 것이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일단 여기에 것들을 집어넣어야 되고, 이렇게 집어넣는 기준을 만들어 놨으면 여기에서 이제 자기가 아우터를 선택해야 되는 겁니다. 최적이었던 바-, 밸런스, 지금 여기까지 못 오고 십칠, 십팔이 못 오고 십육이 들어간다 그러면 이 십육을 기준으로 하는 아우터가 설정이 돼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에서 무조건 자기 주력 기어비를 아다리 십육 점 오일 수도 있고요, 십오 점 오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뭐 사육, 사팔, 오공 이런 걸로 가지고서 조절을 하겠다. 그러면 십육을 놓으면서 이렇게 작은 기어비를 가지고 있으면 문제가 되면 여기에서 십이 티가 지금 존재하게 되면 상당히 고속에서 주행감이 문제가 되죠. 그럼 십이 티를 없애고 십일 티를 어떻게 다느냐. 이것이 지금 우리가 핵심으로 다루는 가장 중요한 것이다. 끝.